안녕하세요. 농구공도 가품, 즉 짝퉁이 진품처럼 사람들을 속여 유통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먼저 제 앞에는 몰텐 비지 사천오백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둘 중 뭐가 진품이고 가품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정답은 왼쪽이 짝퉁, 오른쪽이 정품입니다. 요즘 가품은 진품처럼 정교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언뜻 보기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이번에 농구공을 구입하려는 분들, 이번 영상을 통해 구별법을 알고 가품에 피해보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첫 번째, 포장 상태. 진품은 공기가 주입되어 오며 가품은 공기가 빠져서 옵니다. 물론 공기가 주입되어 오는 것은 한국 정식 수입의 경우이며 해외 직구면 이렇게 미주입 상태로 올 수 있습니다. 직구의 경우 이 방법으로는 알기 힘드니 조심해주세요. 두 번째, 로고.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가품이 진품보다 로고가 크고 두껍다는 겁니다. 또 짝퉁의 경우 글자 전체가 음각 처리되어 있으며 다른 부분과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광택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품의 경우 테두리만 음각 처리가 되어 있으며 안쪽은 같은 재질로 광택이 보이며 프린팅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 바코드 부분도 보시면 진품은 프린팅으로 되어 있지만 가품의 경우 전체적으로 음각 처리를 하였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글자 부분도 짝퉁은 프린팅의 디테일이 매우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죽. 가품 하나만 놓고 보면 구별이 어려울 수 있지만 진품과 비교하여 살펴보면 짝퉁의 가죽 질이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몰텐 농구공은 높은 퀄리티의 가죽 때문에 사용하는 것인데 짝퉁을 구매하게 된다면 몰텐이라는 브랜드를 사용하는 이유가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가품은 인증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인체에 유해한 물질이 나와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색깔. 패널과 패널 사이 연결 부위를 보시면 언뜻 봐도 색이 다릅니다. 자세히 보면 가품은 검정에 가까운 진한 남색이지만 진품의 경우 가품보다 연한 밤색을 띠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크기. 두 공을 나란히 세워보면 같은 칠 호임에도 불구하고 공의 사이즈가 다른 것이 확 느껴집니다.
어떠신가요? 이제 눈으로 훑어봐도 둘의 차이점을 아시겠죠? 구매 페이지의 경우 사진은 정품을 올려놓고 가품을 보내는 경우도 있으니 제품을 구입하실 때는 꼭 인증된 정식 사이트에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중고로 정품이라며 수상하게 싸게 팔면 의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피버에도 채택된 유명한 농구공 브랜드인 만큼 짝퉁도 많기 때문에 더욱 구매할 때 신중해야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